권영철 선임 기자가요, 이 안경환 후보자의 혼인 문제 터지기 전에 책이 논란이 됐었잖아요. 책을 꼼꼼히 다 읽고 있는 중이었는데 이 문제가 꽝 터지면서 제가 와이뉴스 준비했던 걸 다 뒤집었어요. 권영철 선임 기자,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경환 전 후보자의 책 남자란 무엇인가를 가지고 사실 열시 열독을 했는데 어, 다 읽었습니다.
<laughs> 어디까지 읽으셨었어요? 다 읽었는데?
그게, 그게 갑자기 이제 혼인 무효 소송 얘기가 나오면서 아, 이게 다룰 타이밍이 아닌 것 같다. 아, 예, 그렇게 해서 좀 바뀌었었죠.
그래서 그러니까 혼인 무효 소송이라는 엄청난 건이 떠지면서 뭐 책 논란은 사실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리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뭐 댓글들도 여러 가지 의견들 들어옵니다만 오늘 와이뉴스에서도 관련된 뭐 이야기를 좀 다루신다고요.
어, 예, 결국 인사검증 문제이긴 한데요. 안경환 이제 후보자는 자진 사퇴했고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야당의 반대 속에 임명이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이런 가운데 야당들이 일제히 조국 민정수석과 조현옥 인사수석의 사퇴를 주장하고 나섰고요.
예.
자유한국당 정우택 권한대행은 조 수석을 국회에 출석시켜서 청와대 인사 시스템이 작동하는지 따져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와이뉴스에서는 야당들은 왜 조국 민정수석을 겨냥하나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왜 겨냥하냐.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인터뷰로는 다뤘습니다만 권영철 선임 기자는 한 발 더 깊숙이 들어가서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가 그 배경을 좀 훑어주시겠다는 말씀이네요.
예. 네.
야당이 일단 사퇴까지 강하게 주장하는 거예요. 조국 민정수석.
그렇습니다. 야당은 안경환 법무장관 후보자와 강경화 외교부 장관에 대한 부실 검증을 이유로 조현옥 인사수석과 조국 민정수석의 사퇴를 주장합니다. 자유한국당 이현재 정책위 의장은 어제 열린 긴급 원내대책회의에서 야삼당이 공이 안 된다고 판단 내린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를 대통령이 임명을 강행한 데 대해 매우 유감스럽다면서 청와대 인사검증의 총체적 실패가 드러난 이상 인사검증을 책임진 조국 민정수석과 조현옥 인사수석은 사퇴함이 마땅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예. 예, 아까 뭐 원유철 의원 인터뷰도 여러분 들어보셨습니다만 자유한국당 입장은 그렇고 국민의당은 어떤가요?
국민의당 이용호 정책위 의장도 어제 기자회견을 열어서 어, 문재인 대통령은 인사 오 대 원칙을 지키지 않고 흠결 있는 후보자를 지명한 것에 대해 국민에게 사과하고 차제의 인사 시스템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면서 어, 안경환 후보자의 사퇴와 관련해 조국 민정수석과 조현옥 인사수석은 인사검증 총체적 부실의 책임을 지고 사퇴하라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음흠. 역시 사퇴하라 주장.
그래요.
바른정당은 어떤가요?
바른정당의 김영우 의원은 지난 십육 일 원내 대책회의에서 조국 민정수석이 과거 자신이 여당에 들이댔던 기준을 지금 후보자들에게도 들이댔다면은 이러한 청문회 분위기는 없었을 것이라면서 민정수석이 책임을 지고 문 대통령은 국민에게 오 대 원칙과 관련해 입장을 밝히라 이렇게 요구를 하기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왜 기준이 왔다 갔다 하느냐 이 얘기를 지금 야당들은 다 하고 있는 건데 일단 국회로 불러서 따지겠다 이 얘기인 거죠, 자유한국당은.
네, 예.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는 줄곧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우택 자유한국당 대표 권한 대행 겸 원내대표가 그 이제 지난 십육 일 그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예.
국회 운영위원장으로서 조현옥 인사수석과 조국 민정수석을 국회에 출석시켜 청와대 인사검증 시스템이 작동하는지 따져보겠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음흠, 그렇죠.
정 권한 대행은 조 인사수석과 조 민정수석은 뭐하는 사람들인가? 아, 장차관 후보자에 대한 실질적 인선 권한이 있는지, 국회로 보내는 후보자들 최소한 검증이라도 하는지 이해되지 않는다. 청와대 자체 검증 시스템이 있는지조차 의구심이 든다. 이런 말을 했을 정도입니다.
아, 검증 시스템이 있는지도 모르겠다. 이 정도까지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네, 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주제. 야당이 왜 조국 민정수석을 겨냥하는 것이냐. 오늘 이게 주제라고 하셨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뭐 특별히 다른 이유가 있어서 겨냥하는 거라고 권영철 전 기자는 보시는 거예요?
어, 정치권에서는 그런 시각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요?
조국 민정수석을 타겟으로 해서 열심히 지금 야당이 계속 공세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첫 번째는 안경환 법무부 장관 후보자와 조국 민정수석이 특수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어, 사제지간이라는 건 지금 알려진 사실이죠.
예, 사제지간이기도 하고 또 뭐 서울대 법대 동료 교수이기도 했죠.
그렇죠.
했죠.
예.
그래서 예, 부실 검증을 한 게 아닌가.
음.
아, 국민의당 초선 의원 열 명이 검증의 책임자인 조국 민정수석이 도저히 모를 수가 없는 사안을 의도적으로 대통령에게 보고를 누락한 것인지 국민들은 알고 싶어한다. 여기에 이제 의미가 있는 거죠.
아, 진짜 몰랐던 거 맞냐? 아니면 의도적으로 눈 감아준 거냐?
예.
이 얘기예요?
어, 평소 그렇게 자주 잘 아는 사이인데 그걸 몰랐을 리가 있겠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근데 여기에 대해서 조국 수석의 답변이 나왔더라고요.
예, 예, 예.
진짜 몰랐다. 보도 보고 그제서야 확인했다. 그전에는 그냥 이혼한 걸로 알고 있었다. 이런 얘기죠?
그렇습니다. 어제 또 청와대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이 민정수석실에서 기존 박근혜 정부에서 사용하던 검증 방식대로 진행을 했다.
예, 예.
안전 후보자가 제출한 서류 목록에는 혼인 무효 소송 기록을 확인할 수 있는 제적 등본이 포함되지 않았다.
제적 등본이란 걸 뗐어야만 요 기록이 나오는 건데, 예.
혼인 무효 소송 기록이 남아있다는 거죠.
전에 하던 관례대로 하면 지금 제적 등본을 제출할 필요는 없는 상황이었다. 이런 말이군요.
예, 그런데 이제 안 후보자가 국회에 청문 요청서를 제출하면서 외국 국적으로 되어 있는 모친 재산 고지 거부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 제적 등본을 제출했는데, 예, 그 제적 등본상에 혼인 무효 사실이 기재되어 있었다.
예, 예. 예. 국회에다가 그렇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청와대는 몰랐는데 국회는 알게 되는 이런 상황.
네. 사실은 청와대가 이렇게 뭐 소상히 잘 안 밝히는데, 이렇게 소상히 밝히는 이유는 조국 민정수석과 조현옥 인사수석의 책임론이 일고 있는데 요 과정이 이랬다.
음.
그래서 밝히는 것이고, 그래서 이걸 교훈 삼아서 인사검증 시스템을 재검토하고 과거 참여정부 시절의 인사추천위원회를 다시 가동하겠다. 이렇게 나온 거죠.
어쨌든 야당 입장에서는 아니 특수관계고 그렇게 친하다면서 이걸 몰랐을 리가 있냐. 따라서 책임은 더 무겁다. 의도적으로 묵살하려고 했던 거 아니냐라는 이유를 대고 있는 게 첫 번째.
예, 그렇지만, 예, 그렇지만 아무래도 뭐 사제지간에 왜 이혼했냐라고 물어보기는 좀 또 어렵죠.
사실 그렇죠.
예, 그런 면도,
이혼한 걸로만 그냥 막연하게 알고 있었단 얘기.
예.
자, 왜 조국 민정수석을 야당은 더 심하게 겨냥하는 거냐. 두 번째 이유는 뭡니까?
조국 민정수석이 문재인 정부 개혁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음.
조수석은 단순히 검찰 개혁만을 추진하는 중심축이 아니라 야당에서는 인사 검증을 문제 삼지만 실제로는 개혁의 아이콘인 동시에 조국 민정수석을 흔들어서 문재인 대통령을 흔들려는 의도가 아닌가 이렇게 보는 거죠.
사실은 파격 인사였죠. 조국 수석은.
예.
개혁을 과감하게 하라는 어떤 상징이기도 했고.
촛불 민심의 반영이다 이런 얘기까지 있었는데 더불어민주당의 한 핵심 당직자도 조국 민정수석은 문재인표 개혁의 아이콘이기 때문에 흔드는 것이다.
예.
조 수석을 흔들어서 문재인 정부를 흔들려는 의도가 아닌가, 아예 적폐청산 자체를 무산시키려는 의도가 아닌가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왜 더 심하게 조 수석을 겨냥하는 것이냐. 세 번째 이유는 뭡니까?
인사 문제가 터질 때면 제기되는 문제입니다. 정부 출범 초기에는 내각 구성을 위해서 대규모 인사 검증을 하다 보면은 어딘가에서 허점이 생기게 됩니다.
음.
인사청문회 제도가 정착이 된 뒤에 출범한 이명박 정부에서도 그랬고 박근혜 정부에서도 그랬습니다.
예, 예.
공직 후보자들이 줄줄이 낙마를 하다 보면은 누군가에게 책임을 물어야 하는데 그 첫 타깃이 주로 민정수석이 되는 겁니다.
예. 어, 그러니까 유독 심하게 조 수석을 지금 뭐 타겟 삼는다기보다는 이 정도 되면은 의뢰의 민정수석이 첫 타겟이 된다 이 말씀이시군요.
관례를 보면 그렇죠. 처음에는 왜 이랬잖아요. 처음에는 후보자 자신 사퇴를 주장하고 그 다음에는 지명 철회를 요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순이 민정수석, 인사수석의 책임을 묻고 그 다음 대통령의 공개 사과 뭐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요. 그렇다면 조국 민정수석을 정말 사퇴하라는 거예요? 아니면 정치 공세입니까?
문재인 정부는 아직 정식 출범조차 못했습니다.
예.
임기를 시작한 지는 한 달여가 지났지만 아직 내각을 구성하지 못해 박근혜 정부에서 임명된 장관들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남아있죠.
예, 이런 상황에서 인사수석과 민정수석을 사퇴하라고 하는 건 정말 사퇴하라기보다는 인사검증을 제대로 하라는 질책과 경고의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예, 예. 아, 강한 경고의 의미?
예, 국민의당 이용재 의원은 정부 출범한 지 얼마 됐다고 사퇴를 시키겠느냐라면서 문제가 없도록 제대로 된 인사를 추천하고 검증을 똑바로 하라는 목소리라고 얘기를 했고요.
음, 예, 예.
장제원 의원도 지금 조국 민정수석을 사퇴하라고 요구하는 건 인사검증을 똑바로 하라는 경고성 의미가 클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음. 여하튼 이제 뭐 조국 민정수석을 진짜 그만두라고 하는 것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인사검증 시스템이 더 철저해져야 되는 건 맞아요.
예. 네. 뭐 청와대도 그 점에 대해서는 충분히 입장을 밝혔던 것 같고요.
예.
앞으로 인사추천위도 가동하고 지금도 이제 복지부 장관, 산업부 장관 후보자를 지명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흠.
아, 그런 송곳 검증, 일부 논란이 있어서 시간을 끌고 있다는 얘기가 들리거든요.
그래요.
사실 정부 출범 인수위도 없었고 시급히 하다 보니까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럴 때는 솔직히 인정을 하고 어, 시스템을 좀 갖추고 좀 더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대로 한 뒤에 내놓는 게 옳지 않느냐.
예, 예. 음흠. 예. 그래요.
그 야당에서도 좀 야당에게 무조건 도와달라 할 게 아니고 좀 설명을 해라.
음.
특히나 이용주 의원 얘기 중에 이게 참 기억에 남는데 협의했다고 협치는 아니다.
음.
그럼 좀 여당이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야당도 호응할 자세를 갖추어야 될 필요가 있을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국민들은 그걸 바랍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와이뉴스 권영철 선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권영철 선임 기자가요, 이 안경환 후보자의 혼인 문제 터지기 전에 책이 논란이 됐었잖아요. 책을 꼼꼼히 다 읽고 있는 중이었는데 이 문제가 꽝 터지면서 제가 와이뉴스 준비했던 걸 다 뒤집었어요. 권영철 선임 기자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경환 전 후보자의 책 남자란 무엇인가를 가지고 사실 열시 열독을 했는데 어, 다 읽었습니다.
<laughs> 어디까지 읽으셨었어요? 다 읽었는데?
그게, 그게 갑자기 이제 혼인무효 소송 얘기가 나오면서 아, 이게 다룰 타이밍이 아닌 것 같다. 아, 예, 그렇게 해서 좀 바뀌었었죠.
그래서 그러니까 혼인 무효 소송이라는 엄청난 건이 떠지면서 뭐 책 논란은 사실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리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뭐 댓글들도 여러 가지 의견들 들어오고 아까 뭐 원유철 의원 인터뷰도 여러분 들어보셨습니다만 자유한국당 입장은 그렇고 국민의당은 어떤가요?
국민의당 이용호 정책위 의장도 어제 기자회견을 열어서 어, 문재인 대통령은 인사 오 대 원칙을 지키지 않고 흠결 있는 후보자를 지명한 것에 대해 국민에게 사과하고 차제의 인사 시스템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면서 어, 안경환 후보자의 사퇴와 관련해 조국 민정수석과 조현옥 인사수석은 인사검증 총체적 부실의 책임을 지고 사퇴하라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음흠. 역시 사퇴하라 주장. 바른정당은 어떤가요?
바른정당의 김영우 의원은 지난 십육 일 원내 대책회의에서 조국 민정수석이 과거 자신이 여당에 들이댔던 기준을
봅니다만 오늘 와이뉴스에서도 관련된 뭐 이야기를 좀 다루신다고요.
어, 예, 결국 인사검증 문제이긴 한데요. 안경환 이제 후보자는 자진 사퇴했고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야당의 반대 속에 임명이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이런 가운데 야당들이 일제히 조국 민정수석과 조현옥 인사수석의 사퇴를 주장하고 나섰고요.
예.
자유한국당 정우택 권한대행은 조 수석을 국회에 출석시켜서 청와대 인사 시스템이 작동하는지 따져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와이뉴스에서는 야당들은 왜 조국 민정수석을 겨냥하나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왜 겨냥하냐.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인터뷰로는 다뤘습니다만 권영철 선임 기자는 한 발 더 깊숙이 들어가서 왜
예. 지금 후보자들에게도 들이댔다면은 이러한 청문회 분위기는 없었을 것이라면서 민정수석이 책임을 지고 문 대통령은 국민에게 오 대 원칙과 관련해 입장을 밝히라 이렇게 요구를 하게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왜 기준이 왔다 갔다 하느냐 이 얘기를 지금 야당들은 다 하고 있는 건데 일단 국회로 불러서 따지겠다 이 얘기인 거죠.
네, 네.
자유한국당은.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는 줄곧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우택 자유한국당 대표 권한 대행 겸 원내대표가 그 이제 지난 십육 일 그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예.
국회 운영위원장으로서 조현옥 인사수석과 조국 민정수석을 국회에 출석시켜 청와대 인사검증 시스템이 작동하는지 따져보겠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음흠, 그렇죠.
정 권한 대행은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가 그 배경을 좀 훑어주시겠다는 말씀이네요.
네.
야당이 일단 사퇴까지 강하게 주장하는 거예요. 조국 민정수석.
그렇습니다. 야당은 안경환 법무장관 후보자와 강경화 외교부 장관에 대한 부실 검증을 이유로 조현옥 인사수석과 조국 민정수석의 사퇴를 주장합니다. 자유한국당 이현재 정책위 의장은 어제 열린 긴급 원내대책회의에서 야삼당이 공이 안 된다고 판단 내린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를 대통령이 임명을 강행한 데 대해 매우 유감스럽다면서 청와대 인사검증의 총체적 실패가 드러난 이상 인사검증을 책임진 조국 민정수석과 조현옥 인사수석은 사퇴함이 마땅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예. 예.